좋은 사람 되는 방법. 사람 좋다는 말을 듣는다는 것은 참 기분 좋은 일이다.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이냐는 기준을 정해야 한다면 쉬운 문제는 아니지만 그냥 일반적인 방법으로 좋은 사람이 되는 방법이라 보면 된다. 껌은 휴지에 싸서 버린다. 별로 어려울 것도 없다. 껌종이는 버리지 말고 주머니에 넣어놓았다가 씹고 버릴 때 다시 쓰면 된다. 친구들과 대화할 때 리액션이 중요하다. 뭐라고? 그래서? 응, 근데? 정말? 와. 등이 있다. 여성들은 어머, 웬일이니? 강조용으로 어머 어머 어머머를 반복해서 사용하면 된다. 아무거나 마음대로 골라 써라. 방향지시등을 안 켜고 끼어들어도 욕은 하지 않는다. 그래도 욕이 나오려고 하면 한 주만 기다렸다 한다. 그때 가서 생각이 안 나면 잊어버리자. 어차피 우리 인생은 깜빡깜빡하는데 전문가들이지 않은가? 아이들에게 짓궂은 장난은 하지 않는다. 여섯 살 아래 아이들은 장난과 괴롭힘을 구분 못한다. 남의 집 애들한테도 귀엽다고 그랬다가는 망신살이 뻗친다는 것을 명심해라. 마트 바닥에 떨어져 있는 상품은 선반에 올려줘라. 아량은 군주만 베푸는 건 아니다. 고객은 왕이다라는 말도 있지 않은가? 왕은 곧 군주니 아량을 베풀어야 한다. 아이와 걸을 때는 천천히 걷고 여자와 걸을 때는 차도 쪽에는 당신이 걸어라. 아이 입장에서 행동하고 여성을 보호한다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다. 옆에 누가 있으면 장소에 상관없이 담배를 피우지 않는다. 당신은 내가 씹던 껌을 주면 씹을 수 있는가? 다른 사람도 당신 목구멍에서 나온 연기를 마시고 싶지 않다는 것을 명심해라. 칭찬 좀 많이 해라. 진지한 칭찬은 어떤 선물보다도 오래간다. 오 년 전 생일엔 무얼 받았는지 기억이 없지만 이십 년 전 꼬마 여자애가 나에게선 비누 냄새가 난다던 칭찬은 아직도 기억난다. 길을 묻거든 자세히 가르쳐줘라. 모르면 아는 채 하지 말고 모른다고 사실대로 이야기해라. 노량진에서 봉천동 가는데 시흥으로 안양으로 과천으로 돌아다닌 생각하면 으휴. 어디서든 방정맞게 다리를 떨지 마라. 그렇게 떨고 싶으면 하던 것 모두 멈추고 손을 떨어봐라. 지금 당장 해보시라. 바보 같지? 다른 사람 눈에 비치는 다리를 떨고 있는 당신의 모습이라 생각하면 된다.
가까운 친구나 친척 집에 갈 때도 가끔씩 과일 상자라도 사가지고 가라. 은근히 효과가 나타난다. 자주 하면 실없어 보이니 반드시 가끔씩 해야 된다. 지나간 일은 가슴에서 머리에서 지워버려라. 이미 한 얘기 또 하는 사람보다 초라한 사람은 없다. 너그러운 사람이란 잊을 건 있는 사람을 말한다. 친구가 말을 할 때는 잠자코 들어줘라. 당신의 충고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대화를 하고 싶을 뿐이다. 비싼 차와 비싼 옷을 사려고 욕심내지 마라. 허풍은 자격지심에서 생긴다. 자존심과 허풍을 구분하지 못하면 늙어서 친구가 없다. 잘못 걸려온 전화라도 친절하게 응대해준다. 같은 사람이 또 잘못 걸어와도 웃으며 받아준다. 세 번째까지도 괜찮다고 편히 말해준다. 네 번째 전화부터는 당신 마음대로 해도 된다.